Whimsicott.
Whoa, Whimsicott protects!
No! He protected!
Oh my goodness.
If he discharged, he could have won the game without it, but Rage Powder comes out, redirecting any moves that Miraidon might want to go for.
Is it discharge though?
Is it discharge?
Is it discharge? It is discharge!
It's discharge! Oh my goodness, Rajan's Whimsicott might be the key that keeps him from winning this battle. The thing is that when Discharge hits multiple targets, it is weaker. It should KO both Pokemon this turn, but the problem is that Rajan's own Whimsicott is reducing the damage of his Discharge.
Oh! Oh! It's the... Yes, will the Terapagos be able to survive? I think so.
It could be the difference maker. We saw how much Volt Switch did with no terrain.
Oh, this is unbelievable.
Oh man, Rajan could still win with a double protect, but if he just let Whimsicott go down there, he would have been in an amazing position. Andrew, it all comes down to if he can KO both Pokemon this turn. Rajan's thinking about it. He goes for the double.
Yo, Whimsicott gets the double protect up!
He gets it!
He gets it!
He gets it! Oh my God, Miraidon has the speed advantage. How much is Discharge gonna do? Electric Terrain boosted, Hadron Engine boosted, Tera Electric boosted, Choice Specs boosted, Discharge.
Oh! <laughs>
Is it enough damage? It is!
It does! It didn't even need the double protect, but Miraidon claims its first championship in Regulation G. Rajan Ball, he's made it to top 8, he's made it to top 4, he's made it to the finals, and now he has claimed his first regional championship victory here in Indianapolis.
Bait 한번 주고 잡아볼까? 자, bait를 이렇게 줘. 뒤에 캐캐잉 와. 근데 이거 원작자 라잔바의 거 팀이 아니라 그냥 일본인이 베껴서 쓴 대충 만든 팀이거든요. 상세는 다를 거라서 이건 그냥 오늘 쓰는 용도로 보면 됩니다. 이해를 해야겠다. 이 녀석 어찌 이런 순진한 선봉을. 절대 안 된다 친구야. 그렇게 순진한 선봉으로는 이 험난한 세상을 헤쳐나갈 수 없어. 인파 쳤니? 인파 쳐야 돼. 일단 제가 먼저 테라. 상대가 뭐 스카프는 아니란 소리죠. 하하, 첫 턴에 바로 꽂히는 10만 6천짜리 데미지. 페인트, 하하, 친구야. 이런 순진한 생각으로 도대체 이 환경에서 게임을 어떻게 하려고 이렇게 순진하게 게임하는 거야.
106,000이 어디 애들 장난인 줄 아냐? 테라파고스? 스텔라 테라 할 거 아니야? 자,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됩니다. 그냥 맞으면 테라셸을 살린 상태에서 맞을 수 있고, 스텔라 테라를 해서 필드를 지우면 테라셸이 없어지기 때문에 세게 맞아야 되고 뭐 그런 상황이죠. 하지만 저는 지금 인원수가 많기 때문에 굳이 안 때리고 한번 흘려도 돼요. 그래서 한번 흘리고 싶긴 하거든요. 근데 어차피 기점은 잡았으니까 궁금하니까 필드 지워도 필드보다 센 도우미를 주면, 어? 필드도 안 지워? 테라셸이 무슨 만능인 줄 알아? 얘는 테라셸이 무슨 만능인 줄 아네? 하하, 얘는 테라셸이 만능인 줄 알아. 테라셸이 뭐 다 지켜주냐? 그우린차가 왔군요. 그우린차는 풀타입이기 때문에 버틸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우린차는 특방이 낮거든요. 맞아볼까? 나가. 미캉? 닉네임이 미캉이야. 근데 저 스프라이트가 있긴 하구나. 저거 모자 쓴 피카츄가 있긴 하구나. 근데 미라이돈 카운터네. <laughs> 미라이돈 카운터인데? 그럼 트릭룸 깔아야지. 미라이돈을 아예 안 내는 게 나을 수도 있긴 한데, 근데 나는 방전이라 내도 되거든요. 이게 근데 테라를 안 쓰고 할 각이 나올까? 일단 방전을 그냥 누르면 되긴 해요.
날따름 각인데? 근데 흑마한테 어차피 키키링이 위협받는 게 없으니까 기아베띠 잠재적으로 깰 겸 데미지 집어넣고 해도 되고요. 아니면 이거를 어차피 얘가 물테라에서 특방 올리면 그게 곤란한 거니까 우대머를 쳐서 죽게 만들고 트릭룸을 친 다음에 당연히 트릭룸 내에서 달투곰이 키키링보다 빠르겠지? 아포. 근데 한 명이잖아. 생구잖아. 당연히 내가 더 빠르고요. 맞다, 키키링으로 점사했구나. 어우, 아파. 날따름을 하네. 그러면 속임수가 먼저 들어가고 그 다음 우대먼데, 우대먼 잡을만 하지 않나? 잡히고요. 그 다음 우대머. 근데 못 잡아도 거의 반파할 테니까. 굿. 피카츄 나오나요? 미라이돈 봤는데 나왔어야 됐을 거 아니야. 무조건 나오는 거 아니야? 이럴 때 아니면 언제 나와? <laughs> 그 점포 메타가 되면 속임수를 쓰는 애들이 하나씩 생겨요. 그래서 뽀록나, 폴리곤2 이런 애들도 흑마를 잡기 위해서 속임수를 한 번씩 쓰거든요. 그래서 소드실드 시절에 점포 메타 때 파티글 후기 같은 거 옛날 거 뒤져보시면 속임수 배운 폴투 되게 많이 썼었어요. 특히나 점포들은 스펙이 다 높다 보니까 물리딜이 그냥 높아서 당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이게 테라 있잖아. 근데 일단 여기다 칠래. 판별. 헉, 왜 이렇게 약해. 불부유비. 이러면 트랙룸에서 내가 빨라지잖아. <laughs> 뭐 하는 거야. 이제 내가 빨라져 버렸잖아.
피카츄야 안돼. 썸네일 나왔다. 아! 이런 고수의 전략을? 어떻게 너 정도의 실력자가 이런 고수 플레이를. 말도 안 돼. 이거는 진짜 고수들만 할 수 있는 플레이인데. 아직도 트릭룸이 한 턴이 남아있긴 한데 판별을 하겠죠. 판별을 하라고 하고 노말테라 하보를 쓰고 다음 턴에 날따름 블라드문을 치면 돼요. 그리고 여기서 테라를 써버리는 이유는 이렇게 하면 물기술을 약하게 받을 수 있고 뒤에 있는 미라이돈은 테라를 안 해야 약하게 받을 수 있어서. 판별. 날따름 할 땐 안절이겠죠? 하이파보이스. 사실 날따름을 굳이 칠 필요는 없습니다만 이거나 그거나 결과가 똑같기 때문에. 블러드문 발사. 오, 성공. 아쿠아제트를 쓴 걸 보니까 원래도 이쪽 타겟인가 보네. 방어는 못 뚫지만 몸은 뚫 수 있습니다. 똑같은 팀이네. 하하, 이거 라잔발 때문에 모두가 같은 팀을 쓰고 있군요. 근데 랭크 배틀이기 때문에 방심할 수 없습니다. 또 일본이기 때문에 같은 구성이지만 또 그 와중에 페어리테라 이런 식으로 변형을 했을 수 있어서 또 겁쟁이를 쓰고 있을 수도 있어서 방심을 하기에는 쉽지 않네요. 일단 기본적으로 이쪽은 조심이기 때문에 그리고 라잔의 미라이돈이 조심이라는 거를 아직 많이 알고 있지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저쪽은 겁쟁이고 이쪽은 조심일 가능성이 높아서 순풍을 쫓아가서 동속 매치업을 거는 것보다는 트릭룸으로 내려갈 가능성을 열어두고 게임을 하거나 오거폰을 사용해서 날따름 옵션을 열고 게임을 하는 게 나을 수 있어요.
그래서 선봉은 이런 식으로 가져가고, 상대도 킥히링을 받기 때문에 이 매치업에서의 어흥념은 정말 의미가 없어서, 어흥념은 전기테라 볼트 체인지에도 원콤이 나기 때문에 서로 낼 이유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내보고 싶은데 어흥념을 내네? 이거는 상대가 이해도가 좀 부족한 거긴 한데 <laughs> 킥히링을 안 냈기 때문에 제 입장에서는 좀 불리한 상황이 됐네요. 이거는 상대가 좀 잘 몰라서 어흥념을 내는 거가 아닌가 싶은데, 이게 어흥념 원래 안 내야 되는 매치업인데, 근데 상대가 오히려 몰라서 내가 당했다. 일단 한 바퀴 돌려보는 게 좋을 것 같긴 해요. 소익이 일로 들어왔고 용성군 받아냈고요. 급소 뜨나요? 까비. 나배드. 옹골참도 유지됐기 때문에 전혀 거리낄 거 없고요. 너 안경이잖아. 이러면 용성군 고정이거든요. 너 근데 뭐로 뺄 거야? 뺄 거 없잖아. 너 이거 어떻게 빼? 그냥 쏘네요. 맘대로 해라. 일단 어흥념 데려가겠습니다. 그럼 어흥념 데려가고요. 눈포스도 맞았기 때문에 데미지 충분히 들어갔고, 특공 3랭크 떨어졌기 때문에 이제 서있는 의미가 없는 수준에 도달했고, 이번에 급소를 맞으면 어떡하니. 아까 맞췄으면 얼마나 편하게 게임이 굴러가. 상대도 돌거폰 나옵니다. 그럼 여기서 저는 뭘 할 거냐면, 여기서 순풍 우대머를 치고 싶거든요. 이 미라이돈 어차피 빼야 되잖아. 상대 이제 3마리밖에 없기 때문에 저 3랭크 떨어진 미라이돈을 세워놓을 순 없고, 어차피 용성군 고정이라 그대로 버티고 서 있으면 5랭크까지 떨어지는데 그러면 아무 의미 없는 포켓몬이 되거든요. 그 사이에 내가 돌거폰 처리하면 어떻게 할 거야. 그러니까 상대는 무조건 빼야 되는 턴이에요. 안 빠지면 게임 끝이야 그대로. 그리고 3마리도 돌려야 되기 때문에 지금 무조건 뒤에 있는 하나로 빼야 돼요. 그러면 나는 순풍을 쓸게.
순풍 쓰고 우대해머를 찍어버릴게. 그쵸, 이렇게 빠지죠. 미라이돈 쪽으로 우대해머를 쓰는 것도 좋은 생각이었을 것 같은데 뭐 양쪽 다 우대해머 데미지 쏠쏠하게 들어가기 때문에 나쁘지 않고요. 쏠쏠한 수준이 아닌데? 엘풍은 빠따 맞고 터져도 돼요. Good. 이러면 순풍 이점이 있고 세 턴 내에 상대 3마리를 처리를 하면 되는데, 근데 이 3마리를 처리하면 되는, 그러니까 인원이 불균형된 상황이긴 하지만 뭘 처리해야 될지를 알고 있고 뒤에 미라이돈도 체력이 없기 때문에 어려운 상황은 아니네요. 이러면 그냥 뭐 전기테라 방전 같은 걸 해도 되지만 미라이돈과 달투곰 둘 다 전기를 무효화하거나 반감 이하로 받고, 당장 오거폰도 반감이긴 하지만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냥 용성군 고정을 하면 됩니다. 용성군 고정을 하고, 그래서 일단 용성군 여기다 노려놓고 얘는 노말테라 날따름으로 땡긴다 치면 블러드문을 쓰면 되긴 하겠네요. 그쵸. 이렇게 하면 됩니다. 사실은 아까 용성군을 오거폰 쪽으로 썼어야 되긴 하는데 뭐 그게 그거니까. 테라를 소모를 하네요. 노말 테라겠죠? 이런 날따름 가능성이 크겠네요. Good. 시원시원하죠, 데미지. 이제 미라이돈 뭐 할 건데? 너 안경이잖아. 데미지 많이 입었잖아. 너 테라도 없잖아.
첫 턴에 한 번 낚은 게 게임을 쉽게 굴러가게 했네요. 이 팀의, 이 형태의 팀, 그러니까 라잔의 우승팀의 미라이돈은 전기기술 3개에다가 용성군 하나이기 때문에 이 첫 턴에 미라이돈을 눈앞에 보여주고 용성군으로 기술 고정을 유도를 하고 엘풍으로 뺀 게 굉장히 주요했네요.